아이! 어우, 눈 매워. 어, 어우, 어. <laughs> 어, 코도 맵고 눈도 맵다. 짜잔.
이거 지금 계속 이 달걀만 이기고 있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열 개 해야겠다. 와, 이거 끝까지 살아남은 달걀. 대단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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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무거워. 그 벽돌 수준. <laughs> 오, 아, 베개 같은데? 아, 무슨 채즙이. 음, 채소를 좀 더 잘게 썰걸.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아, 그리고 저는 달걀에 케첩 뿌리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달걀은 오리지널로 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 음, 부대찌개 끓기 전에 먹을 안주가 있어서 다행이다. 이것만 했으면 술만 퍼먹었을 거 아니야. 다음에 하면 그 채소 다지기를 써야겠어요. 귀찮아가지고 알갱이 크게 넣었더니 채소가 너무 씹혀서 그게 조금 거슬리네요. 그래도 맛있어. 아, 배고픈데 언제 끓지? 언제 익냐고. 아, 아, 냄새 너무 좋다. 오, 맛있겠다. 삼양 옛날 라면 냄새 난다. 햄 냄새가 진해서 그런가?
음, 음, 음. 어우, 햄 감칠맛 오지고? 오지고? 아, 냉동 두부 있었는데 냉동 두부 넣을걸. 이제서야 생각났어. 바보야. 소시지도 종류별로 좀 펴가지고 채소도 같은데. 카, 좋구만. 음, 이 햄은 후추 맛이 되게 강하게 나네요. 음, 음. 아니 요새 뭐 먹지 뭐 먹지 생각하다가 아, 부대찌개 쿨타임이 찬 것 같아가지고 마트 가서 하나 집어왔어요. 음, 음, 음. 요즘 밀키트도 진짜 잘 나와 있는 게 햄도 되게 다양하게 잘 들어있고 진짜 다른 거 뭐 추가 안 사도 그 밀키트 안에 있는 재료들만 해도 충분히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야, 그릇 뜨거워서 못 집겠어. 어우, 치즈 녹진녹진하게 되어 있는 이 부분 먹어봐야지. 뜨거울 것 같아서 많이 집지도 못하겠어. 음, 와, 치즈 부분 완전 치즈볶이 맛나. 일부러 치즈를 안 풀었더니 라면에 치즈가 완전 코팅돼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라면에 이제 스팸 싸, 스팸을 싸가지고. 음, 아 뜨거워. 음. 웃긴 게 짜장면이나 짬뽕, 김치찌개 이런 부대찌개 같이 색깔 있고 잘 튀는 음식을 항상 밝은색 옷 입을 때 먹고 싶은 것 같아요. 이게 채즙이 너무 나와서 지금 한강이 됐네, 달걀말이. 하나인 것처럼 해놓을까? 달걀말이 무슨 스테이크 같아요. 말면서도 이렇게 큰 달걀말이는 처음 만들어봐서 만들다가 이 벽돌? 베개? <laughs> 음, 맛있어. 술안주로 진짜 좋은 것 같아, 달걀말이. 아, 부대찌개 라면 사리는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엄마가 김장전에 미리 깍두기 담았다고 갖다 주셨거든요. 음, 조금만 더 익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싹 해놓고.
음, 여기 안 보이는 쪽에는 깍두기랑 김치랑 요 꼬들깍두기 있어요. 딱 부대찌개랑 잘 어울릴 반찬들. 음, 오뎅 볶을 걸 그랬나? 아, 이거 한 입이 가, 달걀말이 좀 얇게 썬 거 하나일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커요. 아, 아까 자르기 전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이만, 이만했다니까요? 그럼 이만한 거, 어? 좀 욕 같나? 이만, 이만했다니까요? 이만했다니까요? 응. 굳이 그걸 또 보여주겠다고. 와, 국물에 아우, 이 가공식품 진하게 우려난 이 감칠맛 너무 좋아. 몸에 안 좋든가 말든가 무슨 상관이야. 그냥 입이 맛있는데. 아, 저는 뭐 라면 꼬들꼬들도 좋아하긴 하는데 푹 퍼진 면도 좋아해요. <laughs> 뭔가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 고뚜, 꼬두밥, 꼬들꼬들한 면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알알 그 형태 하나하나가 위에서 노는 느낌? 나이 들면 다 그래요. 나만 그럴 것 같죠? 다들 그렇게 될걸요? 방금 이렇게 먹은 이유가 보통 부대찌개는 밖에서 먹으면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렇게 못 먹잖아요. 그래서 먹으니까 일탈하는 느낌으로다가 <laughs> 이렇게 먹어봤어요. 재밌네. 표면 장력. 아, 부대찌개가 맛있으니까 잡채 손이 안 가네. 잡채 진짜 좋아하는데 원래. 음. 이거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는 애착 마사지템이에요. 아, 심지어 얘가 이 호예요, 이 호. 일 호는 너무너무 열심히 써서 부러져가지고 하나 더 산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새로 살 때도 엄청 테스트해봤어요. 이 정도 하면 부러질라나? <laughs> 진짜 야무지게 샀더니 지금 진짜 오랫동안 쓰고 있어요. 친구들 놀러오면 애들 다 이거 하고 있어요. 한 번씩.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음. 평소 달걀말이는 아무것도 안 넣는 걸 좋아하는데 한 번씩 이런 채소 가득가득 들어간 달걀말이가 땡길 때가 있어요. 땡기면 먹어야지.
음, 햄이 짭조름하니까 너무 좋아. 방금 먹은 햄은 스팸보다 살짝 더 탄력이 있어요. 오늘 진짜 입 근처에 엄청 묻히고 먹네. 이 부대찌개는 시원한 버전이 아니라 딥해요. 소세지도 많고 치즈도 들어가고 이러니까 끈적끈적하고, 콩나물이랑 김치 들어간 부대찌개는 좀 시원한 것 같고, 이렇게 햄 많이 들어가고 치즈가 또 올라간 부대찌개는 좀 녹진녹진한 것 같아. 당연한 얘기인가? 음, 식어도 맛있어. 식으면 데울 법도 한데 안 데운 이유가 지금 염도가 딱 좋아요. 더 이상 짜지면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물 부으면 되지 않나? <laughs> 바본가? 그래서 안 키워 먹었던 건데. 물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마지막만 딱 대파 먹어야지. 당면까지 넣었더니 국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끈적끈적하게 면이랑 그 햄에 국물이 출석하게 발라. 오! 어, 뜨거워지기 전이라 다행이다. 오늘 부찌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잡채랑 <laughs> 자기 한 마리 손이 영 안 가네. 미안하다. 그렇게 됐다. 아. 아까. 아, 안 뱉은 게 다행이다 진짜. <laughs> 아, 아, 술잔에 술 없는 줄, 없는 줄 가져와서 땄는데 가득 있었어요. 오히려 좋아. 녹을 타이밍이 있어. 놀부 부대찌개 좋은 게 안 맵다. 아니 뭐 부대찌개가 매울 일은 없잖아. 어? 뭐야? 티비 보다가 <laughs> 잘못 잘랐네. 음, 음, 국물에 사골 맛이 진하게 난다. 와. 음.